안녕하세요. 열왕기상 십삼 장입니다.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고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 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네, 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이미 사무엘서에서 다 한번 살펴봤던 이야기죠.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고 싶은 것은 다윗이 여기에서 하나님께 물었다라는 이야기를 찾을 수 없었다라는 걸 여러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천부장과 백부장과 의논했죠. 모든 지휘관과 의논했어요. 온 회중에게 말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물었다는 이야기가 안 나오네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물론 웃사가 죽게 된 것도 저희가 충분히 묵상할 가치가 있지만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오는 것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너무나 좋은 일이잖아요. 근데 어쩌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아, 이게 좋은 거야. 하나님을 위한 거고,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할 수 있어 라고 너무 섣불리 일을 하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봐요. 다윗이 아, 성전을 지어야겠다라고 하니까 나단 선지자가 아, 마음에 있는 거 다 하세요. 좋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다시 한번 내가 스스로 판단하기에 선한 것 하나님께 묻지 않고 너무 섣불리 나서지 않는지 한번 묵상해 보는 것 어떨까요? 백부장과 모든 지휘관에게 다 의논하고 백성들과도 다 의논했지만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가 생각한 가장 그럴듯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궤를 옮겼다가 다윗은 참 큰 낙심을 하게 되죠. 저 역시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이러한 작은 실수로 하나님께 묻지 않고 내 생각을 하다 낙심하지 않기를 네, 다짐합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